폰 좀. 아, 여기 폰 찍어. 자, 눈 뜨세요.
내가 찍어줄게.
눈 떠 이제.
눈 뜨세요.
와우.
자, 시작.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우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여우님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원 비세요.
와.
고맙습니다.
축하해.
와. 마리님 싫은 거 아니죠? <laughs>
오래 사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래 사세요.
우와. 언제 산 거예요?
30세는
응.
아, 진짜?
하루 지나긴 했는데 원래 일주일 동안 생일인 거 알죠?
맞아.
<laughs> 맞아.
하루밖에 안 지났어.
아니, 한 달 동안 생일인 사람도 있어. 진짜 인싸들은 그러더라.
맞아. 진짜 있어.
맞아.
사진 찍어야지.
밥 정리해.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초를.
아, 불 붙었을 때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건 영상
그러니까.
다시 해. 한 번 더 있잖아.
캡처하면 되니까.
한 번 더 할까?
영상
한 번 더 하자. 사진용으로.
맞아.
사진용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붙나?
그렇지 않나?
원래 카페 가서도 나눠서 찍잖아요.
이거 저기 연님
오케이, 오케이,
너
내가
오케이.
인충이야?
저기
응?
너 인충이야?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니.
저요?
너 인춘 아니야?
나 인충이지.
제 진짜 열심히 안 하던데, 그렇게.
아, 그건 맞아. <laughs>
<laughs> 인스타 열심히 안 하는데.
열심히 하시는 연우님이 말씀하십니다.
이게 붙네? 나 그렇게 열심히 안 하는데 여기 있으니까 내가 진짜 열심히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윈터가 사진 잘 찍어.
어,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오, best shot, best shot.
아, 진짜?
응.
나 볼래.
그러면 케이크 영상에서도
케이크도 예쁘게 찍혀.
얼굴 뜨거워.
부끄럼쟁이 연님을 위해서 우리끼리 조촐하게.
어, 예쁘다. 어, 예쁘다, 되게.
아, 이제 연님이 사진 찍어요.
감사합니다. 어디 가시지? 퇴근하시나?
좋겠다.
좋겠다.
아, 더워. 불 피우니까 더워.
따뜻해.
다시 끌게요.
아, 생일 축하해요. <laughs> 다시 끌게요.
소원 두 번.
안 꺼져.
오, 오, 됐다.
어, 진짜 안.
소원 두 번 빌려고 했다고 지금. 드실 거죠? 다 같이?
땡.
먹고 갈까요?
막 그거 막 그 웃짤 중에 그거 있던데. 인스타에서 소원 빌라고 했거든?
참.
응.
누가 소원 빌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죽던데 갑자기. <laughs> 아, 그 소원이 아야 앞에 있는 죽어라 약간 이런 거야.
응.
<laughs> 그래서
아,
소원 빌라고 이렇게 소원 빌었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애가 팍 하고 죽었대. 죽은 척 했대.
나 이 자리에 꽂아놔도 되나?
어, 네.
그럼요.
아니, 그거 괜찮다. 죽는 척 하는 거. 나도 써먹어야지.
내 생일 때 그렇게 해주면 안 돼?
어 원래 봉투가 이거예요.
나 생일 얼마 안 남았잖아. 못 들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 못 들은 척 한 건데.
제시? 제시 금요일 아니야?
나 근데 그날 회사에 없어.
연차야?
응.
언제부터 연차인데?
나 20 그날부터. 금요일부터.
전날엔 있잖아.
전날은 있지.
전날에 하면 되지. 근데 이거를 원래 말 안 하고 해주는 게 많은데 말하고 하는 거야, 이거를.
그러니까 네 생일 때
뭘?
뭘?
<laughs> 어?
뭘?
아니, 축하하는.
한다며.
응. 나 30일까지 없어.
아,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려고?
아니, 절미랑 놀려고, 둘이서.
<laughs> 부모님은
엄마 아빠는 안중에도 없어.
어, <laughs> 엄마 아빠보다 절미가 중요함.
먹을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먼저 드세요.
응.
생일자.
주세요, 주세요.
우와.
아니, 그래서 태안 어땠어?
아, 너무 좋다.
진짜?
음.
나 태안 한 번도 안 가봤어.
일몰 봤어요?
일몰, 저 고기 먹으면서 봤어요.
우와.
아니, 그 펜션 빌려서 바베큐 했는데,
어, 응.
너무
거기가 해변가에 펜션이 바로 있어가지고, 그 고기 굽는데 앞에 바닷소리 들리고,
응.
너무 좋겠다.
너무 좋더라고요. 추천합니다.
음,
원래는 그 여름에 풀빌라 하는 데여서 개별 풀빌라.
응.
음.
여름에는 막 거의 1박에 30만 원대?
진짜?
어, 근데 이제 풀빌라를 안 하니까 비성수기 해가지고 주말인데도 한 10 얼마면
응, 응. 괜찮다.
음.
어, 가더라고.
어, 펜션인데.
응.
대박.
약간 원룸형이야. 좁아.
음.
그래도 평정이 있으니까.
아, 좋더라. 돈 많이 벌어야지.
생일 잘 보내고 왔네.
죽어라 놀러 다녀야지.
그렇게 또 동기부여가 됐네요.
그니까.
돈 열심히 벌려고요.
열심히 벌고 열심히 여행 다녀야지.
마리님 안 드세요?
먹어야지.
열심히 좀 먹어.
언제는 또 열심히 빼래매.
손 좀 하지 말고.
맛있나?
응.
맛있다.
맛있어요.
이거 신제품이야? 숙소에서 이거 처음 보는데?
그런 것 같아.
음.
에,
음.
아니, 부드럽네.